광고와 안내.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매주 주일 예배는 현장과 유튜브 Global Vision Broadcasting 채널에서 Live로 송출됩니다. Super Thanks 및 Member Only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구독자 수 1000명 이상 되도록 홍보 추천 바랍니다. 사역 소식 정보를 글로벌 비전 팀카톡과 Telegram 그룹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으니 사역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을 초청 바랍니다. 주일 오전 11시 한국어 및 오후 1시 30분 영어 온라인 플랫폼 예배가 있으며 매주 현장 예배는 오후 5시입니다. AM 1190 KGBC 미주복음방송 글로벌비전교회 시간이 매주 화요일 저녁 8시 30분입니다. 많은 관심과 청취 홍보 부탁드립니다. 백만 손가락 선교운동 Million Click MISSINARY Movement MILLIONCLICK org 사역에 많은 분들이 동참하도록 추천 바랍니다. 글로벌 비전 신학 강좌가 가을 학기부터 역량 기반 및 학습 관리 시스템, 멘토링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9시 멘토링 줌 미팅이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8월과 9월 동안 매주 토요일 오후 강의 시간에 전문 한의사님의 한방 및 침술 사역이 있습니다. 건강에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Financial Investment Based on Christian Principles, 기독교적 원칙에 따른 재정 투자 특별 공개 강좌가 토요일 오후 4시에 있습니다. 글로벌 비전 커뮤니티 및 academic 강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보의 강의 일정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제총회 Presbyterian CHURCHS INTERNATION 의 제16차 총회가 은혜한인교회 주관으로 한국에서 9월 9일 화요일부터 12일 금까지 개최됩니다. 이번 주간도 건강하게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